心の共に笑ってよ。やっと足りめそらして気づい たの。
실례가 안 되면 오늘은 목표가 있니? 리코야?
오늘 목표. 어, 어! 내가 내 내가 너무 잘못 생각한 건가? 이 영어 뜻이 뭐예요? 이 뜻이 뭐예요? 그냥 빠라고? 뭐 그런 거라고? 어우. <laughs> 아니, 아 내가 잘못 생각하고.
Yes.
어우, 어, 저 사람은 왜 빨가벗고 있는 거야? 이거 이상해.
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니 음란 마귀야.
<laughs> 아니야, 그럴만하잖아. <laughs> 아, 아니.
유자 목표가 저거였니?
나 이번에 건 전혀 이해가 안 됐는데.
조용히 해.
여기 있는 사람들 중 아무도 그런 생각 못했고 난 아직도 무슨 생각이었는지 모르겠어.
조용히 해. 조용히 해.